생일 선물! 디디 빼고! 도도 표정 조절. <laughs> 가자, 손. 막걸리? 응? 짠! 짠! 짠!
제가 핑크가 엄청 잘 어울려서요.
그래? <laughs> 세상에. 여기 이마 털에 걸려서 모자가 안 떨어지잖아. 굉장한데? 약간 뒤로 씌워줘도 될까, 디디야? 이렇게? 훨씬 귀엽다.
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
아, 예뻐. 세상에 공주님이 따로 없네. 눈, 둔둔, 둔둔. 가자. 엄마랑 가자. 엄마 갔다 올게. 아. 아야야야야. 담배가 더러워. <laughs> 저리 가, 고양이.
귀여운 아기 고양이.
우리 도토리도 한 번도 본 적 없는 장난감 같은 거 좀 보여줘 볼까?
이리 엄마 이거 까서 보여줄게. 가자.
오늘 쓰레기 봉투를 100리. 아휴, 대단한데? 도도랑 토토도 한번 해보게 하자. 참 나는 미국 장난감들은 정말 <laughs> 우리 천재 고양이 엄마가 뜯어주자마자. 아이, 야, 둔둔아. 엄마가 없으면 누군가 등을 긁어줘야 되잖아. 그래, 안 그래? 짜잔! 어때? 야, 긁어봐. 아니야? 기다려봐, 엄마가. 짠!
헥스버그 세트!
그 다음에 벌레가 모여서 또 다 때려 부셔, 고양이! 옛날에도 이렇게 조립을 못했었나 봐. 자자, 자자, 선생님. 굉장히 많이 모자라는 기분이 드는데? <laughs> 이게 받침대.
슉슉슉슉슉슉. 망했죠. 애들 다 어딨어, 뭐해? 엄청 시끄러운데 얘가 더 뚱뚱해가지고 잘 안 돼. 이럴 수가. 얜 여기 꼈고. <laughs> 헥스버그 실패! 와, 힘겹게 했지만 어쨌든 갔어. 역시 도망갔지롱, 도망갔지롱. 아니, 잡으라 그랬지 뽀개라고 하진 않았고. 어, 똑 떨어졌네. 도도 한번 잡아봐. 도도 표정이. 누가 거기서 깨물으래? 응? 자, 여기 올라가네. 여기 올라가네. 아니, 그거 깨물면 아니야. 거기 깨물지 마. 이 아야 여기 있잖아. 여기. 그러니까 이빨 부러지지. 짠. 최고지? 엄마는 헥스버그 조절. <laughs> 이거야? 선물로 줄게. 오늘 약속이 있지? 이거 쓰고 가면 어때? 남녀 누구야? 헉? 이게 누구야? 헉? 맘마 이게 누구야 엄마? 우리 몇 명? 파전 케이크를 먹는 날이지. 됐나? 이 정도 파전이면 이 정도 파는 들어가야 되지 않나? 완벽해. 부침가루, 빵가루, 무시무시하게 차가운 물! 됐어. 이런? <laughs> 물! 다시! 완벽? 됐어, 붙인다! 짠! 물이 좀 부족한 것 같지? 저 파를 <laughs> 생각보다 두꺼워졌네? 냠냠. 겁나 많은 해물이 소금간 같은 걸 안 했는데 괜찮겠지? 잘 익고는 있는 건지, 왜 기름 냄새가 나는지. 완벽이라는 단어가 있다면 바로 이걸 뜻하는 게 아닐까? 비! 이야! 아, 좀 탔네.
<laughs> 얘도 담아봐야 돼. 짜잔! 블루베리 스무디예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해물파전! 얼마나 무거운지 팔이 내려가. 이, 차, 차, 뿌뿌. 한 잔. <laughs> 생일 선물! 디딤 빼고! 그 한 마시고 2시간 뒤엔 괜찮은 거 아니었어? 이렇게 하고.
와!
왜 꽃눈 그렇게 누르는 거야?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고?
네, 네. 이렇게. 거기 아무것도 없잖아요.
그래? 아니, 그냥 이렇게 해서 붙이는 거지. 아니야? 아니. 형님 이렇게 해서.
생일 축하합니다.
응. 장풍! <laughs> 축하드립니다!
감사합니다.
근데 진짜 몇 살이야?
저요?
<laughs> 막걸리?
바로 것
자.
그니까 맛있어 보인다.
괜찮아. 컵 갖고 오면 내가 한 잔씩 줄게. <laughs> 아까 시식해보고 좀 비리면 저 새 파전을 줄게.
네. 음.
<laughs> 대박. 익었어? 익었는지 잘 모르겠어. 아, 이거 가위로 안 자르면 안 돼. 간을 소금을 안 넣었는데 괜찮을까?
네? 간을 안 하셨다고요?
응.
음.
낙인데요?
음.
그렇지, 이거 내가 준비해놓은 게 있어. 이걸 먹어. 우와.
와, 진정한 파전이다.
너무 맛있어요.
영혼이 없어 보이는데? 이제 짠!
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응?
한 번 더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뭐야, 동영상이었어?
아니, 동영상 아니었어요.
낚시였어.